Hello everyone, 안녕하세요. 꾸준함을 잃지 않는 요차어때 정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. 일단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는 그 금액대가 대략 그래도 1,000만 원 중반선에서 2천만 원 이 사이에서 좀 많이 알아보시거든요. 아무래도 그 안에 정말 많은 차량들이 있어요. 뭐 SUV 차량, 대형 세단 아니면 등등등 해가지고 모든 세그먼트 차량을 다 볼 수 있는 금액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때 뭔가 대형으로 가게 되면 옵션을 빼야 되나, 아니면 연식을 떨어뜨려야 되나, 아니면 키로수를 많은 걸로 봐야 되나, 정말 타협점을 많이 찾거든요. 근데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일단 독일 차량이고요. 그 다음에 그 타협점을 찾지 않으셔도 될 정도의 가성비와 옵션, 연식, 스펙 모든 걸 다 갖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거기에 또 가격까지 정말 착하게, 정말 이런 차량이 싸고 좋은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폭스바겐의 중형 세단 바로 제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 풀 체인지가 되면서 예전에 고민하셨던 사이즈, 옵션, 공간성, 거기에 또 연비까지 모든 타협점을 깨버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오늘 또 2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선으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 1,899만 원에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 스펙도 상당히 좋아요. 한번 설명드리면 2021년식 모델입니다. 키로수 36,000km 달렸습니다. 신차급 민트급 컨디션이라고 보셔도 되는 제타 차량이고요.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의 제타 7세대 풀 체인지된 모델이고요. 1.4 TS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프레스티지 차량 중에서도 추가 옵션이 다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디지털 클러스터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. 이 차량 바로 만나보시죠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제타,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에는 타협점이란 게 없는 차량이에요. 모든 걸 다 갖춘 차량이고 거기에 또 풀 옵션 차량으로 오늘 준비해봤는데요. 다들 아실 거예요. 이 차량 가솔린 차량이지만 연비까지 정말 좋은 차량이어서 데일리로, 출퇴근용으로, 가족용으로, 여행용으로 사용하기 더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 전 세대보다 더 현대적인 모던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또 오늘 블랙 컬러로 준비했고 그다음에 펄감까지 들어가면서 확실히 고급스러운 부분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그 다음에 앞면부 보셨을 때 일단 깔끔한 이미지예요. 폭스바겐에서 밀고 있는 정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이미지. 그 다음에 라이트도 보시면 라이트도 정말 깔끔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LED 라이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시인성도 상당히 좋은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. 이 차량 보시면은 또 레이더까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앞에 카메라까지 들어가면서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적용됩니다. 예, 이런 옵션까지 다 누릴 수 있어요. 2천만 원도 안 되는 선이에요. 그 다음에 3만 킬로입니다. 정말 짧은 주행거리 스펙까지 자랑하고 있고 전체적인 앞면부 컨디션 너무 좋고요. 그 다음에 옆으로 남아서 옆에 휠 보시면 순정 휠로 들어가 있고요. 살짝의 주차 기스만 있어요. 그 다음에 타이어 컨디션, 와, 이 차량 소모품도 추가 금액 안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타이어 컨디션 대략적으로 제가 봤을 때 8, 90% 남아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짱짱한 소모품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전체적인 측면부 컨디션도 캐릭터 라인도 되게 굵직굵직하게 들어가면서 뭔가 입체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사각지대 경보장치 빠짐없이 들어가 있어요. 요것도 정말 많이 찾거든요. 요런 옵션 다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키를 안 꺼내도 여기 버튼 누르는 데가 있어요. 버튼을 눌러서 잠그고 열 수도 있어요. 요런 기능도 모두 들어가 있고, 틴팅 컨디션도 짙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위에 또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뒤로 넘어서 뒤에 휠 보시면 뒤에 휠도 순정휠로 들어가 있고, 뒤에 휠은 깨끗합니다. 깔끔하고 뒷타이어도 역시 앞타이어 동일하게 80% 이상 남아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확실히 뒤에도 옛날에 정말 심심했던 폭스바겐 그런 디자인이 아니라 조금 더 입체감을 드러내면서 더 다이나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제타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차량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. 트렁크 공간성도 말도 안 되게 넓어요. 네, 보시다시피 안쪽으로 깊숙하고요. 그 다음에 이 높이감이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많은 짐들 싣기에도 전혀 부족하지 않고요. 제가 봤을 때 골프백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법한 그런 공간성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레버가 있는데 2열 시트 폴딩까지 됩니다. 그래서 긴 짐 실을 때 크게 걱정 없이 폴딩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후방 카메라, 후방 감지 센서 빠짐없이 모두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넘어와서 또 이쪽도 보시면 진짜 민트급 차량이에요. 오늘은 스펙도 좋고 가격도 좋고 거기에 연비까지 좋고 성능까지 좋지만 또 컨디션도 정말 깔끔하고요. 여기도 전체적으로 지금 크게 진짜 눈썹 찌푸릴 만한 부분 없습니다. 그 정도로 완벽한 협의점 없는, 협의점을 깨버린 차량, 바로 제타 차량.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외관도 정말 이뻐지면서 매력적이지만 이 차량의 진가는 실내가 싹 바뀌었고요. 거기에 풍부한 옵션이거든요. 바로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운전석 한번 앉아봤고요. 바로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.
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.
불 좀 켤게요.
카드가 없습니다.
정말 정숙하고요. 연비도 진짜 잘 달리시는 분들은 10km 중후반선까지 달릴 수 있다라고 합니다. 그 정도로 연비까지 너무 좋은 차량인데요. 지금 보시다시피 또 ambient light, 또 적극적으로 들어와 있는 모습까지. 이런 차량이 진짜 2천만 원도 안 한다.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. 협의점을 깨버린 차량. 네, 만족할 만한 차량입니다. 너무 정숙하고요. 이 차량 이제 옵션 설명드릴 건데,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들어가요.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고, 위에 보면 또 썬루프 들어갑니다. 썬루프도 아무래도 감성적인 부분이고 환기시킬 때도 좋고 뭔가 이렇게 장거리 운행할 때도 딱 열고 달리면 좀 기분이 좋잖아요. 그 다음에 특히나 이제 겨울이 지나가고 날씨가 좋아지는 이 시점에 썬루프 열고 달리면 또 그 운전하는 맛이 있거든요. 그럴 때 사용하면 좋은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넘어와서 여기로 보시면 심지어 블랙박스, 하이패스 단말기기 이런 액세서리 부분까지도 꽉 차 있어요, 이 차는. 네, 이제 핸들로 넘어와서 핸들 보시면 살짝의 D컷 느낌이 나는 핸들이고요. 그 다음에 소재도, 그 다음에 지금 컨디션도 너무 좋네요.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오른쪽에 이제 view 버튼, 그 다음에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요. 트랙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왼쪽으로 봤을 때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인데요. 그냥 일반 크루즈 기능이 아니라 앞차의 간격 조절까지 되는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, 요게 또 안전도 옵션들까지 들어가 있는 스마트 크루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계기판이 이제 올라가면은 계기판도 요게 full LCD 클러스터 계기판으로 적용됐어요. 요것도 추가 옵션으로 알고 있거든요. 그냥 아날로그 계기판 들어간 차량도 있는데 이 차량은 full LCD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고, 실키로수 보세요. 36,564km. 정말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도 터치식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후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잘 나오는 모습과 핸들과 연동돼 가지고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, 전후방 감지 센서 기능 모두 적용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운전석, 조수석, 통풍 시트 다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열선 기능 모두 들어가요. 그 다음에 dual full auto 에어컨까지 모두 들어가고, 심지어 아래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요즘 트렌드에 맞는 C타입 포트까지 이렇게 두 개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여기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auto hold 기능, driving mode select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공간 살펴봤는데요. 일단 신차급, 민트급 컨디션이고요. 그 다음에 말도 안 되는 진짜 상상도 못했던 옵션들이 이 차량에 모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자리 공간 살펴봤고요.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. 네, 2열로 넘어왔습니다. 2열 한번 앉았고요. 일단 공간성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데 부족하지 않아요. 패밀리 세단으로서도 크게 부족하지 않은 뒷자리 공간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크게 불편 없이 성인분들도 앉아도 어려울 거 없을 것 같고요. 만약에 가족 구성원들, 그 다음에 자녀분들이 뒷자리에 앉는다? 편안하게 여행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전체적인 착좌감, 그 다음에 시트 포지션 전체적으로 무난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은 그냥 민트급 새 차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뒷자리 옵션으로 보면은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 3단으로 모두 들어가거든요. 요게 또 독일 차량 같은 경우, 그 다음에 국산차가 아니라 다른 이제 외제차 같은 경우에는 이 뒷자리 옵션을 많이 빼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나 요런 사이즈의 차량에는 많이 빼는데 협의점 다 깨버린 차량, 바로 제타 차량. 이렇게 뒷자리 공간 살펴봤고요. 이제 나가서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현실적인 타협이 필요 없는 모든 걸 다 충족시켜 줄 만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
조용합니다. 36,000km예요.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1.4 가솔린 엔진, 세금 부분에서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에요. 부담 없이 데일리 카로 사용해도 좋은 차량이고요. 그 다음에 모두가 원하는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진짜 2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선이라면 고민할 필요도 없는 독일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오늘 제가 준비한 제타 차량 다시 한번 스펙까지 설명드릴게요. 2021년식 모델이고요. 주행거리 36,000km입니다. 36,000km 달렸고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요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의 폭스바겐 제타 7세대 1.4 TSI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1,899만 원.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. 다른 차 비교해 보셔도 이 차량의 이 매력을 느끼시면 빠져나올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그 정도로 협의점을 다 깨버린 현실적인 독일 세단, 바로 제타 차량 만나보셨는데요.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 위에 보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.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이 차량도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니까요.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고요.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습니다. 타 유튜브 채널에서 보셨던 차량도 동일 금액으로 진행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위에 보시는 저희 요차어때 24시간 열려 있습니다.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친절한 진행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, 거기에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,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